동부사랑의 교회는 지난 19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해왔으며 먼저 받은 그 은혜를 지역사회로 그리고 열방으로 흘려보내기를 힘써왔습니다. 지난해 저희 교회는 미 원주민 지역인 나바호와 호피, 멕시코의 마네아대로 그리고 동남아 국가인 태국까지 네 곳의 선교지를 방문하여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온 성도님들이 보내는 선교사와 떠나는 선교사로 마음을 함께 모았습니다. 올해는 기존의 4개 지역과 더불어 동아시아의 일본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선교하는 교회를 넘어 선교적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고자 합니다. 이미 우리 교회는 일상의 삶에서 선교적 교회로 살아가며 지역과 이웃을 섬겨왔습니다. 자발적으로 시작된 Tiger Youth Soccer 사역을 통해 우리 교회 주변에 사는 어린아이들에게 축구를 매개체로 하나님의 사랑을 오랫동안 나누었습니다. 그 사랑은 많은 지역의 아이들이 교회의 문턱을 자연스럽게 넘어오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멕시코 티와나의 고아원을 매달 방문하며 그곳의 아이들에게 식사를 제공해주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이 또한 성도님들과 학생들의 자발적인 섬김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외에도 다락방이 마음을 모아 선교지를 방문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을 섬기면서 성도 개개인이 사업장과 직장, 그리고 지역의 일상적인 관계 속에서 선교적 교회로 살아왔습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상으로 보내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교적 사명을 발견하고 우리를 보내신 자리에서 그 사명을 실천하고자 더욱 힘쓰는 2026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바로 선교적 교회입니다.